창세기 42장 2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몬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 앞에서 결박하고. 아멘. 지금 요셉이 형들의 말을 듣고 나가서 밖에서 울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시몬을 옥에 가둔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왜 요셉이 떠나서 다시 울고 돌아왔다 이 얘기를 할까요? 사실 요셉이 울음을 참지 못하고 밖에 나가서 실컷 울고 다시 돌아왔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분명히 앞에 있었던 사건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감옥에 갇힌 10명의 형들이 20년 전에 요셉에 대해서 팔아넘기고 했던 그 부분에서 잘못을 뉘우치고 우리가 그 핏값을 여기서 받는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 속에 있는 감정에 복받쳤던 것이 튀어올란 거예요. 아, 이 형들이 정말로 이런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고 크게 잘못을 뉘우치고 있구나. 그게 막 돌아오니까 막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나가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실컷 울고 다시 돌아온 그 내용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형들을 이렇게 뭔가 변화되고 뉘우친 걸 알고 그러면 다 다시 가나안으로 보내야 되는데 희한하게도 요셉이 한 명의 형을 볼모로 잡아두고 9명만 가나안으로 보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게 뭐냐면 그 형제들 중에서 시몬을 볼모로 잡았다는 거예요. 한 명을 두고서 나머지만 갔다 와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자신이 형들 앞에서 내가 요셉입니다라고 밝히지도 않고 이렇게 한 명을 볼모로 잡은 거는 뭔가 계획이 있던 것 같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이 형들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긴 했지만 정말 변화되었느냐 이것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아직까지 뭔가 분명히 이 확신이 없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한 명을 잡아두어야 다음에 9명이나 또 베냐민까지 10명이 내려올 거 아니냐. 그래서 뭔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과정 속에서 뭔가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했던 겁니다. 그럼 그 중에서 상식적으로 보면 장남인 르우벤을 가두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둘째인 시몬을 가둔 이유가 뭐냐고요. 지금 이 10명의 형들은 보면 레아에게서 난 자식들이 6명이 있고, 그 다음에 첩의 자식인 실바의 자식과 빌하의 자식들, 이렇게 또 4명이 있습니다. 총 10명인데, 그러면 르우벤, 시몬, 레위, 유다, 이렇게 스불론, 잇사갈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누가 봐도 이 르우벤이 거기에 책임도 있고 하니까 거기에 먼저 있고 나머지 동생들이 가나안에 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왜 시몬일까? 둘째인 시몬을 감옥에 잡는 이유가 뭘까? 상당히 성경을 보면서 궁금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언젠가 요셉이라는 일대기에 대해서 영화로 만드는 것을 보면서 그것이 풀렸어요. 왜 시몬인지. 그리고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시몬이 잡힌 이유가 와 있더라는 겁니다. 앞에 쭉 보면 시몬을 결박한 이유가 뭐냐면 그는 형제들 중에서 가장 난폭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디나 사건을 통해서 이 시몬이 어떤 자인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창세기 35장에 나오는 그 세겜에서의 사건은 어마어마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야곱뿐만 아니라 전체가 몰살할 수밖에 없는 굉장한 위험한 일을 했습니다. 가문 전체를 위험에 휩쓸리는 일이었죠. 디나가 거기서 10년 동안 있는 동안에 한 번은 밖에 나가서 혼자 나갔나 봐요. 그러다가 성폭행을 당하고 그 세겜의 추장의 아들 문제 때문에, 그래서 추장이 이제 자기 자식을 데리고 와서 내가 자식을 좀 잘못 키워서 그런 것 같다고, 그 이왕 그래 된 거 그냥 우리 가문하고 그냥 서로 사돈관계 맺습시다. 그렇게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못 견딘 사람이 누구냐면 시몬이었습니다. 어떻게 할례받지 못한 사람하고 어떻게 결혼할 수 있나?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렇게 해서 아버지가 했던 그것을 파기를 하고 동생인 레위를 데리고 종들과 함께 쳐들어갑니다. 그들이 할례를 받은 3일 가장 힘을 못 쓸 때에 싹 죽여버려요. 그건 아버지하고 상의도 한 적도 없어요. 일방적으로 죽여버렸습니다. 문제는 그 세겜 족속을 다 죽임으로써 그 옆에 있는 세겜의 같은 부족인 사람들한테 모두 다 적으로서 꼼짝 못하는, 이제는 몰살당할 위기에 놓인 이 일을 시몬이 주동해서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을 팔려고 할 때에 가장 주동적으로 나왔던 사람이 누구냐면 시몬이었습니다. 이때 창세기 37장에 보면 형제들 중에서 유달리 시몬이 그러지 말고 쟤 죽여버리자 이렇게 했을 때에 가까스럽게 유다가 그러지 말고 그냥 팔아버립시다, 이렇게 해서 돌렸단 말이에요. 이 사건에서 시몬이 가장 악한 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에서 이 시몬은 아버지의 축복에서 외면당한 자입니다. 유일하게 창세기 49장에 마지막 야곱이 축복을 하면서 이 시몬과 레위에 대해서는 축복에서 벗어난 저주와 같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레위는 극적으로 출애굽한 이후에 금송아지 사건에서 극적으로 완전히 회복이 되어졌고 시몬은 그 어떠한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49장에 보면 이 시몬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그는 살육 무기를 폭력으로 삼는 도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거친 자들에 대해서 아주 흩어버릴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로 이 시몬은 마지막에 여호수아에 가보면 지파 땅을 분배받을 곳이 없는 거예요. 저 남쪽 지방에 있는 유다 지파의 그 한 모퉁이를 떼줬어요, 유다 지파가. 그렇게 해서 유다 지파가 거기서 시몬 지파를 살게 했는데 이 시몬 지파가 블레셋의 공격에서 못 견디고 그냥 이리저리 흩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다 지파 속에 그냥 유입이 돼버려가지고 시몬 지파 자체가 없어져 버렸어요. 이렇게 되어졌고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시몬 지파가 안 보입니다. 이렇게 시몬 지파는 자신의 이 엄청난 일들에 대해서 뭔가 변화를 위한 몸부림이나 회개나 이런 일이 전혀 성경에서 보이지 않아서 결국은 시몬 지파는 완전히 무너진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몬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는 거예요. 그것은 한마디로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해결을 하고 가야 된다. 그것을 덮어두고 가게 되어지면 그 문제에 대해서 끝까지 이 전체의 인생 전체를 괴롭히고 고통 속에 빠지게 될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죄는 덮어두고 갈 게 아니고 돌이키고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죄를 가만히 두면 죄는 계속 자라서 열매를 맺고 심판에 이르는 멸망에 당하는 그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살려고 하는 자는 돌이키고 회개해야 된다. 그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요. 누구나 잘못할 수 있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고 잘못한 것에 대해서 많은 변명을 하거나 회피하거나 도망가거나 그렇게 자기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왜 그러냐고, 너 왜 그렇게 행동했냐 그러니까 두려워서 그랬다는 거예요. 일리가 있지요.
두려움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해서 잡혀가면 어떻게 처벌받는 것에 대한 어마어마한 두려움 때문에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자기가 어떤 그 전체 뭐 판매하는 데 갔다 코로나 걸려왔어요. 이분이 저 경기도, 그러니까 광주가 아니고 순천에 있는 그 전남 광주에 있는 분인데, 그걸 코로나 검사하고 걸렸는데 행선지에 대해서 이렇게 물으니까 전부 다 거짓말을 한 거예요. 다 거짓말했는데 나중에 다 조사하고 조사하니까 온데 다녀가지고 그 사람 때문에 수십 명이 코로나에 걸렸어요. 그래서 개인에게 구상권 청구를 하는데 2억 몇천을 청구했어요. 그렇게 이분이 나이 60대인데 그렇게 뭐 큰 돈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집 한 채 있고 그냥 자식들을 그냥 키우고 그 거짓말한 그것 때문에 국가에서 구상권을 청구해서 그 돈을 반드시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사실 국가에서 코로나에 대해서 경계심을 주기 위해서 아예 동영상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는 보면 뭘 하냐면 자식들이 의논을 해가지고 집을 팔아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그런 일들을 가상으로 만들어 놓은 일이 있습니다. 이분이 만일 자기가 이렇게 잘못했다는 것을 드러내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그렇게 했으면 아무 문제 없을 건데 그것을 덮어두는 바람에 더 큰 문제를 일으키고 그래서 엄청난 손해를 입힌 일들이 우리 현실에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뭘 원할까요? 죄는 누구나 질 수 있고 누구나 잘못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덮어두고 묻어버리면 더 엄청난 큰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죄는 직면하고 그것을 드러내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회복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할 때에 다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나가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데 이렇게 불분명한 신앙을 갖고 있거나 뭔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심판의 하나님이라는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안 나옵니다. 어쨌든 숨어버리고 도망가버리고 그렇게 하고 자꾸 교회와 멀어지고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생 자체가 피폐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정말 어떻게 해야 돼요? 늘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정말 죄송하다고 그러고 다시 회개하고 돌이킬 때 그때부터 새로운 시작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거기에서부터 부어지고 회복의 역사는 그때부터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 회복하는 자고 다시 일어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죄가 들어오면서 그것이 완전히 바닥날 수도 있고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하는 유일한 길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겁니다. 그럴 때에 주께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킨다는 걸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시몬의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인가, 내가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인가, 이것을 깊이 생각하고 우리의 행동이 내일을 결정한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몬에 대한 사건을 통해서 죄는 덮어두지 말고 끄집어내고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며 회복시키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죄와 직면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